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루TV 하루입니다. 오늘은 이 해적무쌍 사라고 이제 플레이스테이션 사 게임인데요. 이번에 새로 나왔어요. 그래서 아 진짜 기대하고 이제 딱 샀는데 와 재밌더라고요. 드라마틱 로그, 프리로그, 스트레지 로그, 이렇게 크게 세 개가 있습니다. 드라마틱 로그는 원작의 스토리를 따라 모험합니다. 캐릭터를 그 지정된만 할 수 있습니다. 프리로그는 그냥 원하시는 캐릭터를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트레저 로그는 그냥 다른 에피소드여서 이건 다음에 한번 제가 플레이를 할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프리로그를 한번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제가 몇 판을 했어가지고 챕터가 몇 개 있는데, 딱 처음에 하시는 이 알라바스타 일 그 튜토리얼을 하시고 하시는 이게 있을 거예요. 그럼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캐릭터는 이런 식으로 되게 많습니다. 이렇게 해방 조건도 있고요. 크로커다일, 뭐 바르토로메오 이런 식으로 좀 많아요. 저는 예약해서 받았던 이 조도주로라는 스킨을 쓰고 해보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딱 나와요. 등장인물. 승리 조건, 해군을 포위를 돌파해라. 패배 조건, 아군 중 누군가 패주. 패주가 죽, 죽으면 이런 뜻입니다. 어, 이렇게 막 성장해도 이런 것도 있어요. 약간 캐릭터를 키우는 그런 느낌이 좀 막 크죠. 저는 좀 이제 제가 키우는 대로 하고 있습니다. 스킬은 이제 네모 스킬 공격 강화를 해놨고요. 특수기는 이렇게 있네요. 삼도류, 연옥, 도깨비, 잠수, 해적사냥꾼. 양팔의 힘을 응축해서 공격하는 삼도류 가로배기. 이렇게 스킬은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삼천 세 개가 있긴 한데 여, 도깨비 참수가 생겼네요. 오, 새로운 거, 새로운 거. 이강력참을 지우고 삼도로 삼천 세 개를 넣을게요. 자, 갑시다. 한 판만 보여드릴게요. 이게 한 판 하는 거가 길어가지고. 오, 조로조로 스킨 됐다. 보이시나요? 이거는 이제 캐릭터를 마음대로 쓸 수 있습니다. 자기가 쓰고 싶은 대로. 이렇게 보시면 해, 스모커를 날려라 있죠? 스모커 일단 없앨게요. 자, 우리, 우리 스모커 아저씨.
なんですぐに海軍に見つかって
여기 밑에는 스토리도 보이죠?
아다, 아다. 때려주고, 때려주고, 때려버리기. 아야. 때려버리기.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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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아이고. 때리고. 도깨비 참수. 오.
余計な真似しやがって。
이렇게 처음에는 근데 이제 스-, 처음 원작 플레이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하다 보면 이제 이게, 이게 열려요. 자, 일어나렴. 아! 이때 때려야 되는 거였구나. 이런 바보 같은. 제가 바보인 겁니다. 까먹었어요. 어딨니? 이 방어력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방어, 좀 이런 센 애들은 방어력을 없, 없애고 때려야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俺は増援を連れてくる。お前らは奴らを足止めしておけ。
어, 근데 이 스킨을 갈아 끼니까 네모 통나는 게 바뀌는 것 같아요. 신기하네. 어, 스모커가 원군을 부르기 엘씨 태가기로 했었죠.
ルフィ、この隙に海軍を蹴散らすぞ。
오, 이런 번내봉도 씁니다. 사막도시의 해군들, 해군의 포위를 돌파해요. 여기 뜨죠? 미션이 또 막 이렇게 있어가지고. 어, 깜짝이야. 리더 떴다. 오백 명 죽였다고. 제가 칼질을 몇 번만 해도 막 애들이 막 몇백 명 막 죽습니다. 약간 시원시원하면서 재밌어요. 도깨비 참수!
金ならぶっ飛ばすぞ。
해병 대장 없앨게요. 저리 가시고. 어, 잠깐만.
俺が道を作ってやる。
방금 전에 팔 여섯 개 된 것 같은데?
まあ見てなって。
보셨어요? 오, 에이스가 부셨어. 와, 대박. <laughs> 이미 한번 봤지만 한 번 더 보니까 더 좋다. 오! 그러네. 아, 아수라스네, 마지막에. 이렇게요. 그러면서 범위 공격을 날립니다. 이렇게 하면서 짱!
子供の頃使ってた抜け道があるわ。
다.
あそこなら海軍にも見つからないはず。
갑시다. 오, 아다.
参ったな。とりあえず逃げるしかねえ や。
어디 있니?
これじゃ話もできねえ。早いとこ海軍を待たねえ。
お前らどこへ逃げる気だ。
아, 집중하다 보니까 말이 없어져. <laughs> 지금 오세요.
そこの女、お前も麦わらの一味だな。待て。
私はただの踊り子よ。
오케이, 삼천 세카이 써주고.
聞いてない。
여기서 딱 이제 애들 많으니까 한번 써줘야겠다. 재미로. 와, 천 케이요.
なんだお前は、変な着ぐるみ着やがって。
어, 리더다.
この野郎、トナカイをバカにするのか。
아수라로도 쓰고. 이게 그냥 평타도 너무 세가지고 이게 계속 공격을 올릴 수도 있어서 좋아요.
エースもな、相変わらず強え。
일단은 빨리 퇴각을 하겠습니다. 아, 얘네 아군. 오케이. 일단 이제 여기가 목표 지점이에요. 애들이 이제 저 와야 되는데 안 오네요. 안 오는 거면 이게 다 이유가 있거든요. 뭐가 길을 막다거나 그래가지고 이게 공격력이 여기서 끝이 아니라 계속 제가 깨달으면 아이템을 줘요. 그럼 그 템으로 올릴 수도 있고 다른 이제 스킬 같은 거를 열을 수가 있으니까 또 재밌어져요, 게임이.
相手になるぜ、雑魚野郎ども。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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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 짜라. 오, 애들 많네. 됐다. 가야 되는데 뒤에 거기 뒤에 사람들 뭐 하시나. 아, 있구나. 한 명이. 상디가 지금 못 오고 있죠. 그 남이 목표 지점 갖고 저거 저런 것도 다 확인해줘야 돼. 이 미니맵도 있어가지고 미니맵 바꿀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来いよ。
みんなどこへ？
おっと、君は。
あなたは待ちなさい。逃がしません。
어, 전투를 개시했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제가 할 거는 이제 타식을 날려고 태각을 원호해라 저렇게 뜹니다. 아니면 쌍리는 못와요. 얘 때문에 타시기가 계속 여기 있기 때문에 나가려면 저게
海賊は悪です。見逃すわけにはいきません。
도깨비 참수 딱 한번 써주고 나이스. 어, 뭐야, 화면. 이렇게 상대한테 제 화면을 고정시킬 수도 있어요.
道を譲ってくれ。
譲る気な んて毛 頭 ありません。
그러면 그 상대한테 화면이 계속 가 있어가지고 오히려 더 좋습니다. 아! 안돼!
あなた捕まえなきゃいけな い のに。
좋은 스킬 날렸다. 아닌 것 같기도 하고.
インちゃんのためにもどうにか振り切らねえと。
자이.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나이스.
行きますよ。
오케이, 타식이 이겼고. 이제 갈게요.
私一人ではスモーカーさんと合流しないと。
와,
今のうちにさっさと行こう。
엄청 빨라졌죠? 여기로 오면 되긴 하는데 지금 이제 또 싸우고 있거든요. 저기 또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맞네. 어, 우섭 죽는다.
こいつらぶっ飛ばすの手伝ってくれ。
우섭 죽는데? 무서워.
本当にありがとよ。
자, 아, 나 됐습니다. 갑시다.
助かったぜ。早くみんなと合流しねえと。
이게 약간 다양한 기술을 써요. 그냥 평타 네, 네모키로 평타만 때려도 이런 다양한 기술이 나가죠. 그냥 세모 해도 이런 신기한 기, 이런 기술도 나가고. 짜잔.
もう少しで逃げ切れるな。
いつまでも逃げ切れると思うな。
그럼 이제 이렇게 스모커가 나와요. 초반에 좀 길 거예요.
スモーカーさん、遅くなりました。麦わらの一味。
자, 자, 일단 빨리 스모커를, 요 가드 게이지를 빨리 없애는 게 낫겠죠? 공중에서도 이렇게 때릴 수가 있어요.
ここまで追ってきて、てめえらを逃がすわけにはいかねえんだよ。
공중에서 때려서. 아이고, 스모커야. 이거 써주고, 빠하. 자, 써주고. 어딨니? 스모커, 스모커.
てめえどこ行ってやがった。
すみません、道に迷ってしまって。
자, 스모커 곧 있으면 죽습니다. 아, 근데 진짜 신기한 거는요, 또 제, 재밌는 게 있어요. 막 건물 같은 것도 있잖아요. 부술 수가 있어요. 예, 예를 들어서, 어휴, 이 건물 부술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공격하다 보면 부수는 거 가능합니다. 화식이. 오케이. 누구, 누구 잡냐? 잠깐만. 스모커 어디 갔어? 찾았다. 스모커 로커 해보고. 오케이. 스모커 격파 완료. 네, 타시기 격파하면 된다.
あとは頼 んだぞ、タシ。
스모커, 타시기보다 약한 스모커 였던 겁니다.
この手で
아, 가드 없애주고.
仕留めます。
오케이.
この手で
相手したくねえ。
자, 짜하, 따하. 잘가, 타시기. 격파에 성공. 이렇게 됩니다.
スモーカー大佐と連絡が取れん。麦わらはどこだ。
아이템도 애들이 막 쫄았습니다.
今のうちに敵をまくぞ。
하하. 짜잔. 그러면 캐시. 오, 뭐야. 십이 분이나 걸렸어? 어, 그 정도 걸려 나옵니다. 어머나 세상에. 자, 이렇게 돈도 벌 수 있고 클리어를 한번 해봤습니다. 해적무쌍 사 한번 플레이 영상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는데요. 어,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해적무쌍 사 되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냥 다양한 기술과 음, 이런 보셨다시피 아까 전에 삼천세계나 도깨비 참수 막 그런 것도 막 낄 수도 있고 저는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이 해적무쌍 사가 잘 만들었습니다. 아, 이게 그리고 알라바스타에서 시작해서 막 계속 나아가는 스토리이기 때문에 막 더더욱 재밌어질 것 같아요. 저는 그럼 이제 다른 컨텐츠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